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패스 오브 엑자일 공략으로 인사드리는 김돌진.
더지군입니다.
자, 드디어 두 번째 공략이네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저번 공략에는 어떤 걸 알려주셨죠?
지난 공략에선 skill gem 시스템과 그리고 퀘스트 진행 방법, waypoint 사용법, 상점 구매, 마지막으로 passive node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네요. 오늘은 어떤 내용을 알려주실 건가요?
저번 시간에는 게임 진행 전반적인 내용을 전부 알려드렸죠.
네, 그래서 게임 진행은 문제가 없을 거라고 하셨는데 정말인가요?
네, 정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게임을 진행하며 성장하는 방법을 공략할까 합니다.
passive tree도 복잡하고 아이템도 수없이 많은데 간단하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걱정 마세요. 핵심 내용만 간결하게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테니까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첫 번째로 할 일은 주력 공격 skill gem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효율이 좋은 스킬들이 있긴 하지만 취향에 따라 골라도 되겠죠?
물론입니다. 어떤 스킬을 고르더라도 이 공략만 따라하면 스토리 챕터 정도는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강력한 데미지가 좋으니 한방이 센 fireball을 골라보겠습니다.
skill gem을 정하셨다면 제일 먼저 살펴보셔야 할 것이 해당 skill gem의 속성입니다.
속성이라면 불이나 번개, 얼음 같은 것 말인가요?
더지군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속성이지만 skill gem의 설명을 보면 마치 해시태그처럼 여러가지 속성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가장 상위 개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든 공격형 skill gem은 attack과 spell의 두 가지 분류로 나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attack은 장착한 무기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 스킬이 대부분이고, spell은 skill gem 자체가 베이스 공격력을 가지며 무기의 공격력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spell 종류는 무기를 들지 않아도 되겠네요?
그건 아닙니다. 무기에 발생할 수 있는 옵션 중 spell에 영향을 주는 옵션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죠. 다만 자체적인 공격력을 지닌 만큼 맨손으로 attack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spell이 강력하겠죠.
무기 자체의 공격력은 아니지만 옵션을 가져올 수 있는 거군요. Fireball은 spell이군요. 다음으로는 뭘 봐야 할까요?
다음은 데미지의 종류를 확인하면 됩니다. 물리, 화염, 냉기, 전기 등등 모든 공격 스킬은 고유한 데미지 방식을 가지게 되는데 이걸 확인하면 됩니다.
뭐 당연하지만 fireball은 fire 데미지를 주는 것으로 설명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끝인가요?
마지막으로 skill gem에 다른 속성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해 줍니다. 범위 공격을 뜻하는 에이오이나 지속 데미지를 뜻하는 디오티라든지 말이죠.
Fireball은 구체가 폭발하는 범위 공격이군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Skill gem의 속성을 다 확인했다면 남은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나온 속성들이 적용받는 능력치를 쭉쭉 올려주면 되는 거죠.
그럼 fireball이 강해지도록 passive 포인트를 찍는다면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맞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장비를 맞출 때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 속성 데미지 옵션이 있는 무기를 장착하면 fireball에 속성 데미지가 추가되겠죠?
아닙니다. 그 속성 데미지는 무기 자체의 속성 데미지를 부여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spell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데미지가 무기에 붙는지 spell에 붙는지 구분을 잘 하고 장착해야겠죠?
그렇군요. 무조건 옵션만 보는 게 아니라 옵션의 적용 여부를 잘 확인해야겠네요.
헷갈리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attack과 spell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Spell은 무기 데미지에 영향을 받지 않으니 무기 속성 데미지와는 관련이 없는 거죠.
정말 간단한데요? 이제 능력치도 찍을 수 있고 장비도 맞출 수 있겠어요.
여러분도 따라만 하세요. 정말 쉽습니다.
그런데 장비 업그레이드를 다 주워서 하려니 너무 어려운데요?
아무래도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거래로 원하는 아이템을 구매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아이템을 거래하려면 돈이 있어야 할 텐데 orb가 전부 돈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복잡하네요.
재화 아이템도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재화 아이템은 대부분 아이템 옵션을 고치고 개조하는 기능들을 가진 orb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crafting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분들은 재화로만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다만 종류가 너무 많아 취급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카오스 Orb와 Exalted Orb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재화는 게임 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또 사용하기 쉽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 메인 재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재화는 어떻게 하냐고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열심히 모은 후에 카오스 또는 Exalted Orb로 교환해버리세요. 그러고 나서 카오스나 Exalted Orb로 거래를 하면 되는 거죠.
재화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하면 되겠군요. 정말 편한데요?
거래하는 방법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공식 홈페이지에 trade 페이지를 확인하면 아이템의 종류나 옵션 등을 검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를 원하시는 아이템을 검색하신 후에 원하는 매물 오른쪽에 있는 Whisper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음, 클릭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요?
클릭했다면 그대로 게임으로 돌아와서 채팅창을 활성화하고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를 해보세요.
아, 이렇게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겠다는 내용이 판매자의 언어로 자동으로 복사되네요?
편리한 기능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한글화가 되더라도 외국인들과 거래할 일은 여전히 있을 테니까요.
그렇네요. 외국인 플레이어도 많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장비 업그레이드나 재화 관리, 그리고 거래까지 완벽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장비는 살 수 있게 되었는데 살 돈은 어떻게 구하나요?
일반적으로는 희귀한 유니크 아이템을 판매하여 마련할 수 있지만 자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더욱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량이라도 꾸준히 재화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그럼 최소한의 노력으로 부자가 될 수 있나요?
이분 욕심이 과하시네. 그 정도는 아니고요. 초보 때부터 티끌을 꾸준히 모을 수 있는 팁입니다. 첫 번째로 빨, 파, 녹 세 개의 색깔이 서로 링크된 아이템입니다. 매직, 레어 등의 등급과 관계없이 세 개의 색깔이 링크된 아이템은 엔피씨에게 판매 시 Chromatic Orb를 얻을 수 있습니다.
What little help I can offer is yours.
Chromatic Orb는 비교적 자주 사용되며 한 개의 가치는 적지만 쉽고 빠르게 모을 수 있어 꾸준히 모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God hasn't.
두 번째로 소켓이 여섯 개인 아이템입니다. 링크와 관계없이 소켓이 여섯 개면 엔피씨에게 판매 시 Jewel Orb를 얻을 수 있습니다.
Yes?
Chromatic Orb와 마찬가지로 자주 사용되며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
Mm-hmm.
마지막으로 Chaos Orb 레시피입니다. 엔피씨에게 일정한 조합으로 아이템을 판매할 시 정해진 결과값이 나오는 것을 레시피라고 하며, 아까 설명해드린 메인 재화 중 하나인 Chaos Orb를 얻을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Hello.
아이템 레벨이 육십에서 칠십사인 레어 아이템을 모든 부위를 세트로 판매했을 때 Chaos Orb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모든 부위가 미확인 상태라면 두 개를 얻을 수 있고, 미확인 상태에다가 이십 퀄리티라면 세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방법들로 차근차근 모으다 보면 어느새 많은 재화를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캐릭터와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과 재화를 모으는 방법도 모두 익혔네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의외로 올리고 싶은 대로 선택해서 올릴 수 있으니 편하고 재미있어요.
게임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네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점점 익숙해질... 어? 타블라라사가 오카우스? 이, 이건 사야 돼!
지, 진정하시고요. 여기까지 패스 오브 엑자일 공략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 귓말 좀 받아주세요. <laughs>